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입니다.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요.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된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아멘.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가 충만한 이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또 그 안에서 주시는 <clears throat> 은혜 가운데 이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이 된 그런 성도의 삶의 구체적인 모습을 이제 오늘 본문에 기록하는데요. 아, 거짓에 대해서 참된 것으로, 또 분노하는 것에 대해서는 대신해서 화해하는 것으로, 도둑질하는 것에 대해서는 구제하는 것으로, 더러운 말 대신에는 선한 말을 하는 것으로 삶을 살아라 라고 하는데, 자, 오늘 본문에 아주 중요한 에, 영적인 원리가 기록합니다. 모든 제자 훈련과 성경 공부반의 이 어떤 교육의 마지막은 항상 이 영적인 원리를 깨닫게 하는데요. 사도 바울도 오늘 이제 에베소서에서 비로소 성도의 삶의 영적인 원리와 그 눈이 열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든 말과 마음의 생각은 그것으로부터 마귀에게 틈을 주든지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을 오늘 본문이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 세상에서 어, 이렇게 자료를 봤더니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보통 인생을 한 팔십 년 정도로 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주고받는 대화요, 말하는 것으로만 한 십삼 년 정도 말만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말을, 대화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이 대화하는 것이 우리가 보통 하루에 쓰는 말을 단어의 개수가 한 이만 오천 개, 많이 말하는 사람 뭐 삼만 개 이상 대화를 하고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그럼 하루에 우리가 대화하는 내용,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사회생활을 하면서 쓰는 말은 보통 칠십 쪽 분량, 작은 칠십 쪽 분량의 책 한 권 정도의 대화를 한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대화하는 것이. 그럼 그것이 보통 일 년에는 한 백팔십 권 이상의 두꺼운 책이 된다는 거예요. 한 백오십 쪽짜리 이상의 책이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대화를 많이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그만큼 실상에서, 실상에서 많이 쓰는 대화, 이 언어, 언어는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몸이 아프고 힘든 것은 외상, 몸이 베이고 데이는 것으로 몸이 상처를 받고 아프지만 육체는, 마음은 어떻게 상처를 받죠? 대부분 언어로, 말로. 왜 우리가 입술로, 입술에서 삼십 초, 마음에 삼십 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는 다 뭐로 받아요? 대부분 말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은 단순히 사람의 대화 이상을 넘어간다는 거예요. 여기에 배후를 보라는 거죠. 말로부터 시작되는 것 기초에는 단순히 언어가 아니라 그 언어를 통해서 상대방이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아파하고 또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고 또 반대로 내 안에서 그런 대화가 나오기 전까지 내 안에 있는 생각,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마음의 생각과 언어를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교회론의 이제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 지체가 되었어요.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되었다. 이십오 절에 얘기하죠. 우리는 한 몸이 된 거예요. 그런데 기억해 보세요. 팔이 상처를 받아서 해서 데였거나 뭐 혹은 뼈가 부러졌거나 하고 아프면 온몸이 고통받죠. 온몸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교회는, 우리들의 삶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마치 톱니바퀴처럼 연결되어 있고 한 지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한 사람이 교회에서 어떤 일을 일으키면 그 한 사람으로 영향력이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전체가 아프거나 교회 공동체 전체가 기쁜 일이 된다는 거죠. 나 한 사람으로 통해서.
나 한 사람이 교회 공동체 전체, 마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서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 내 삶을 통해 내 삶이 예수님께 아픔이 되기도 하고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에베소를 통해서 말하기를, 분을 낼 수는 있다. 분을 낼 수 있죠. 의분도 있으니까요. 오히려 불의에, 불의에 대해서 참는 것은 잘못된 거죠. 불의에 대해서 마땅히 말해야 되지만, 그러나 그 분노를 잘 분별하라는 거죠. 분노의 기한이 있다는 거예요. 기한. 분을 내어도 그 기한은 해지기 전까지. 하루 이상을 절대 넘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루 이상 넘기면 그 분노가 마음에 착상을 하게 되어지고, 분노라는 생각이 착상되면 그것이 자라게 되고 뭐로 잉태되죠? 언어로 잉태된다는 거예요. 말로 상처를 주거나 공동체를 아프게 하게 된다는 거죠. 그 잉태된 말이 더 크게 자라나면 행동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이 무엇인가를 잘 분별하고 유의하였도록 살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있는 분노를 방치하면 마귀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된다는 겁니다. 기회를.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그 마음의 생각에 있는 것들을 유의하지 않으면 우리가 사단의 종노릇 될 위험이 있음을 잘 생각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면 더러운 말과 덕을 세우는 말, 두 종류의 말이 나옵니다. 더럽다는 원어의 뜻은요, 병들다는 뜻이에요. 병들다. 병든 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과 하나가 썩었어요. 상자 안에 사과 하나 썩었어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점점점 주변의 사과들이 다 썩어요. 한 사람이 병든 말, 더러운 말을 하면 그것은 파급 효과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 혹은 함부로 칼로 찌른 것 같이 말한다고 잠언 말하지 않습니까? 혀는 곧 불의 세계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언어에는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는데, 그런데 그 더러운 말, 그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는 병든 말이라고 번역하고 원어도 병들었다는 뜻이에요. 병든 말을 하면 그것은 단순히 그 한 사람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파급 효과가 공동체 전체를 병들게 한다는 거예요. 반면 덕을 세우는 말, 여기 세우다라 원어의 뜻은 건축하다는 의미가 있는데 이렇게 건축할 때 쓰는 단어예요. 덕을 세우는 말은 사람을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몸된 교회 전체를 세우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들게 하여 썩게 하여 무너뜨리든지 아니면 덕을 세워서 세우고 높이든지 그 둘 중에 하나의 언어를 우리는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언어가 병든 말을 해서 공동체와 공, 이웃 전체를 아프게 함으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인지 마귀에게 기회를 주신 것인지를 분별하라라는 겁니다. 여기 성령을 근심하게 하다라고 하는 근심이라는 뜻은요, 고통을 유발하다는 뜻이에요. 고통을 유발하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이 성령을 고통, 성령께 고통을 유발하고 있는지, 내가 하고 있는 이 말이 성령을 고통스럽게 하는지, 아니면 성령을 기쁘게 하시는지, 성령님을 즐겁게 하는지, 내 마음에 품은 생각, 내 언어를 잘 유의하고 분별하고 구별할 수 있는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이 새벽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삶은 나 하나로 결코 끝나지 않아요. 우리는 지체입니다. 한 몸이에요. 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를 이루었습니다. 내가 아프면 공동체도 아파요. 내가 즐거우면 공동체도 즐거워요. 내가 아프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도 아프죠. 내가 즐거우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즐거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의 모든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는 대부분 이웃과의 관계로부터 맺어지는 경우가 참 많아요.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이 내 내면에서 일어날 때도 많지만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서 어떤 사람을 만날 때 너무 기쁘고 즐겁지만 어떤 사람을 만날 때 너무 상처가 되고 아픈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 습관 따라 언어의 습관, 행동의 습관, 삶의 습관의 패턴을 닦는 부정적이고 썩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하는 옛 습관을 쫓는 삶을 살든지, 아니면 성령으로부터 거듭나 새 사람을 입어 하나님 기뻐하는 덕을 세우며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고루함같이 기쁘게 하는 말을 하든지, 이 삶의 패턴을 잘 유의해서 새로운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새벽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자가 아니라 성령님을 즐겁게 하는 삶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찬양합니다 고백하는 하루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생각이 진공 상태로 비어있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은 결코 빈 상태로 머물러 있지 않아요. 뭔가로 늘 채워져요.
우리의 생각이 부정적이고 불안하고 근심하고 우울한 것으로 채워지든지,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채워지든지 늘 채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어떤 것으로 결정될까요? 우리의 주변의 영향, 주변의 상황과 내가 애쓰는 노력이 참 중요해요. 자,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고 이제 여러분 댁으로 돌아가십니다. 돌아가면 대부분 삶의 패턴이 있어요. 늘 하던 대로의 패턴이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오늘 이 새벽 예배를 마치고 잠들기 전까지 늘 하던 생활의 패턴이 있거든요. 그 패턴을 잘 살펴봐야 돼요. 그 패턴을. 내가 생활하는 그 삶의 패턴이 무엇에 내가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있고 마음을 많이 쓰고 있고 내가 애를 많이 쓰고 있는지를 잘 유의해서 살펴봐야 돼요. 지금 내 마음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내가 하고 있는 삶의 패턴, 습관, 삶의 모습과 매우 밀접한 영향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의 상태를 바꾸려면 습관을 바꿔야 돼요. 삶의 패턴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댁에 가시면 유튜브를 보실 때 뭐 다른 유튜브 보지 마시고 찬양을 트시고 찬양을 들으시고, 아침에 뭐예요? 가면 찬양 듣고 말씀 한 장 읽고, 또 하루에 심심하세요? 유튜브 보면 좋은 말씀도 많잖아요. 찬양이 얼마나 많아요. 끊임없이 우리의 시간을 찬양과 말씀에 노출시켜야 돼요. 그게 매우 밀접한 영향력을 미쳐요. 내가 자꾸 세상적인 거, 정치적이고 경제적이고 세상적인 것들 보면요, 나도 모르게 자꾸 불안해지고 우울해지거든요. 우리의 시간은 우리의 습관과 매우 밀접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습관을 바꿔야 돼요. 습관을. 그래서 썩어져가는 습관, 죽어가는 시간의 습관을 바꿔야 돼요. 어떤 것으로? 새 사람을 입는 새로운 습관으로 패턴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새벽 예배 마치고 하시면 하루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어제와 동일한 습관의 패턴으로 살지, 새로운 패턴의 습관을 만들지, 내 마음의 마, 내 마음의 생각과 입술의 말은 이 패턴을 바꿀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이것은 단순히 나의 생각이 아니라 배후를 볼 수 있는 눈이 여기서부터 열리는 거예요. 배후를 볼 수 있는 거. 마귀에게 종노릇 되고 마귀에게 기회를 주는 삶을 살든지, 성령을 기쁘게 하고 성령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든지, 둘 중에 하나의 삶이 우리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오늘 이 하루의 시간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즐거워하고 찬양을 많이 듣고 찬양을 많이 부르고 이 시간을 주께 산제물로 드릴 수 있는 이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